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중국어공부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위챗에서 위챗 채널 중에 一起学习韩语吧 같이 한국어 공부합시다 라는 채널에서 가져온 글을 가지고 중국어 공부를 해볼 텐데요. 자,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이 채널을 100% 활용하는 꿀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제가 올려드리는 모든 공부 자료랑 활용법은 더보기란에 공유가 되어 있고요. 또 이 스터디를 같이 진행하고 있는 카카오톡 채팅방이 있어요. 매중공 채팅방이라고 그곳에서도 매주 월요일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모든 자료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하나의 중국어 기사를 가지고 읽고 쓰고 듣고 말하고 단어 암기까지 하는 게 목표고요. 자, 마지막에 이렇게 공부하신 후에 퀴즈렛이라는 앱으로 제가 테스트를 공유해드리는데요. 자, 시험 보시고 스터디 채팅방에 점수를 스크린샷을 찍어서 공유를 해주시면 끝입니다. 자, 그러려면 이 채널 구독해주시고 알람 켜주셔야겠죠? 자, 요 구독 알람 기억해주시고 이제 이번 수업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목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性急也可成富人. 자, 性急 하면은 성격이 급한 사람이죠. 性急也可成 될 수 있다. 富人. 부자가 될 수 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저렇게 성격 급해서 어떡해. 사고 칠 것 같네. 아야, 怎么能性格那么急呢?性格 여기 또 같은 한자가 나오네요. 性格. 자, 性格 하면 뭡니까? 성격이에요. 性格가 어떻게 해요? 那么急. 여기 나왔던 急, 성격이 급하다 할 때 急. 이성. 아니, 성격이 그렇게 급해서 말이야. 那样下去应该会闯祸的吧. 자, 여기서 闯祸. 闯祸 하면은 말이 하나 들어있고 祸. 자, 闯祸 이를 그르치는 거예요. 자, 저러다가 사고 나겠네. 자, 그래서 또 뭐라고 합니까? 如果性格急的话, 자, 만약에 如果 성격이 급하다면요. 性格急的话. 자, 그럼 여기서 性格急가 합해져서 性急가 된 거죠. 그렇다면 很容易判断错误的. 判断 여기도 判断 사성 사성 판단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실수, 판단 실수가 생길 수 있다. 错误 错는 틀리단 말이에요. 과오할 때 오자. 그래서 착오가 생길 수 있다. 反而 자, 오히려 反而 삼성, 이성이죠. 反而会浪费已有的钱。浪费낭비하는 거죠. 浪费 이미 있는 돈까지 已有浪费已经有的 그죠? 이미 있는 钱 돈까지 낭비할 수 있다. 不都是性子急的家伙先付酒钱嘛? <laughs> 약간 웃으면서 하는 얘기가 그 성격 급한 녀석들이 家伙 하면은 약간 놈, 녀석 이렇게 낮춰 부르는 말인데 먼저 付 하면은 支付할 때 돈 내는 거죠. 付. 아니 술값도 먼저 내고 그러지 않냐 그러는 거죠. 자, 여기서 뭐 박 과장 같이 가 一起走嘛. 그래서 人们会有这样偏见. 자, 여기서 편견이란 단어가 나오네요. 偏见. 자, 사람들은 이런 편견이 있습니다. 偏, 见, 견, 편견. 자, 어떻게 보면 그 중국의 음가랑 우리말 음가랑 되게 비슷해요. 규칙이 있습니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偏见, 편견을 갖다. 자, 그래서 认为 뭐뭐라고 여기는 거죠. 认为这种性格急的人 뭔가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每件事都着急. 자, 조급해하는 거예요. 着急. 이성, 이성이죠. 자, 매사에 조급해합니다. 很容易做错事. 그래서 매우 쉽게 容易 하면은 쉽다는 뜻이죠. 쉽게 做 합니다. 错事. 그릇된 일을 합니다. 실수를 많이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한대요. 편견이 있대요. 맞는 걸 수도 있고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마지막에 되게 귀엽습니다. 慢慢做呗. 아유, 좀 천천히 좀 하지. 근데 말이에요. 但是真正的有钱人中有很多是性格很急的人. 자, 재밌는 게 真正的 진정으로 真正的有钱人 돈 많은 사람들 중에 되게 많은 사람이 어떠대요? 性格 성격이 매우 급한 사람이래요. 자, 이제 다른 의견을 좀 얘기를 합니다. 性格急的人 자, 성격이 급한 사람은 在 어디에 있어서 每件事每件事上 모든 일에 있어서 都快速做决定. 자, 쾌속이죠. 쾌속, 快速 쾌속으로 做决定 결정을 합니다. 결정, 决定. 자, 이 성조 이 음가랑 한국어 음가랑 규칙을 계속 찾아보셔야 돼요. 쾌속, 快速. 그래서 在变化上都很敏感. 그래서 변화에 있어서 굉장히 敏感, 민감하대요. 敏感.
如果有想做的事, 만약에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就马上发挥行动力. 자, 马上 바로 马上 여기 말이죠. 말 위에 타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바로 发挥 발휘합니다. 发挥行动力 행동력이죠. 行动力行动力. 자, 그래서요. 더군다나 在快速变化的时代 지금 어떤 시대냐면 在什么什么的时代 어떤 시대예요? 쾌속으로 快速变化 변화하는 시대에 着急的性格 급한 성격은 再也不是缺点. 자, 이게 꼭 결점인 것은 아니래요. 缺点，缺点 결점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이런 편견을 좀 깨주려고 이런 예시를 좀 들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是最棒的能力.棒 하면 엄청 좋은 거죠. 굉장히 좋은 능력입니다. 대단한 능력입니다. 能力. 그렇다면 那么性急的有钱人们业务之外. 자, 그러면 성격 급한 사람들은 业务 하면 일이죠. 업무 이외에는 之外日常生活中 일상생활 중에는 在坚守什么方式呢? 자, 여기서 坚守 하면은 굳게 지키는 거예요. 坚 견고, 준수할 때 수, 坚守 어떤 방식을 고집합니까? 性急的有钱人们在日常工作中不花费时间.花费 하면은 무슨 뜻입니까? 花费 소비하는 거죠. 쓰는 거예요. 花费时间 시간을 안 쓰고요. 立刻做决定.立刻 즉각에 일각할 때 그 각이에요. 立刻 당장에 결정을 합니다. 因为在不是重要判断的状况下 자, 어떤 状况下状况下状况 하면은 상황이죠. 状况下 어떤 상황 하에서 어떤 상황이냐? 在 그다지 重要判断的 중요하게 판단해도 해도 되지 않는 할 필요가 없는 상황에서 不消耗时间和能力. 자, 여기서 消耗라는 동사가 나왔어요. 消耗 이거 消耗 하면은 이것도 소모하다라는 뜻이에요. 消耗 소모하다. 어떤 능력이랑 시간을 소비하지 않는데요. 这种时候这样做. 자, 이런 경우에 这样做 이렇게 하자. 提前定好行动方案. 자, 미리 提前그 행동 방안을 方案을 정해놓는데 定好 정해놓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상황일까요? 去了咖啡馆就点咖啡. 자, 咖啡厅이라고도 하죠. 커피숍에 가면 커피 주문하고 午饭就点那家店. 자, 점심은 그 식당에서 주문하고 菜单最上面的那个. 자, 그 메뉴 있죠? 메뉴 菜单. 菜는 야채 할 때 그菜죠? 음식 할 때도 菜, 菜单에 그 첫 페이지에 있는 그거 주문하고 就这样定下来不用太苦恼。苦恼, 고뇌, 苦恼, 苦恼. 자, 그러면 다시 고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我要咖啡. 자, 여기도 보니까 나는 커피 합니다. 자, 이런데 또 스티브 잡스가 빠질 수가 없죠. 苹果公司的创始人, 创始人 누굽니까? 아, 스티브 잡스. 이거 중국어로 얘네 사람, 이 중국 사람들은 다 중국어로 읽잖아요. 이게 어떻게 읽으면 될까? 斯夫焦布斯, 스티브 잡스. 总是穿着牛仔裤和黑色高翻领. 자, 여기서 高翻领 터틀넥이죠. 이거 다 기억하시죠? 생전에 터틀넥이랑 高翻领, 领은 카라란 뜻이에요. 높은 카라. 터틀넥이랑 穿着休闲鞋, 休闲鞋 하면은 休闲은 쉬다잖아요. 休闲, 休闲. 휴식하는 신발이니까 스니커즈 같은 걸 얘기하죠. 스니커즈를 신었다. 애플의 창시자도 그랬고요. 이번에는 페이스북은 중국어로 脸书 얼굴책, 脸书의 创始人 창시자의 마크 자이크버그, 마크 저커버그는요. 여기서 보니까는 어떻게 한대요? 약간 집착, 고집한다. 执着. 고수하다. 执着. 이거 보니까는 뭐에 고수하냐면 执着于灰色 T恤 약간 회색깔 티셔츠랑 或者黑色帕克, 파카, 회색 파카랑 派克. 이거 외래어 차용한 거겠죠? 派克랑 회색깔 티셔츠를 고집한대요. 牛仔裤 그리고 청바지. 왜 그럴까요? 这是为了不被每日重复的日常. 자, 이거는 왜 이럴까요? 이거는 자, 그 이유는 这是为了 뭐뭐 하기 위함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不被被는 당하는 거죠. 뭐뭐 당하지 않기 위해 매일 매일 重复 반복되는 중복이죠. 重复的日常 반복되는 일상에 어떻게 하지 않도록 夺 이성의夺 빼앗기다. 夺取时间 시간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制定 어떻게 한대요? 制定 만드는 거죠. 제정하다. 制定他们自己 그들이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있는, 자, 이거는 전속이라는 한자인데요. 이게 사실은 뭐뭐에 속하다 그런 뜻이에요. 专属 전속 속하다 할 때 속. 专属规则的例子例子 하면 예시죠. 자기네들이 따를 수 있는 예시를 미리 설정을 딱 해두는 거예요. 고민하지 않도록. 하지만 大多数职场人 대부분의 직장인들 职场人은 为了每天早上穿什么衣服上班 자, 아침에 무슨 옷을 입고 上班 출근하고 中午去哪个餐厅吃饭苦恼 중식은 점심 어디 가서 어떤 식당에서 밥 먹는지 苦恼 고민한대요. 消耗不少的时间和精力. 자, 그래서 정력, 여기서 精力, 에너지죠. 에너지랑 시간을 不少 작지 않게 소비합니다. 消耗 앞에서 배웠죠? 자, 虽然有时这样的选择会给予我们快乐. 자, 비록 虽然 뭐뭐 할지라도 虽然 어떨 때는 有时 때때로 이런 选择 선택이 会 뭐뭐일 거다. 给予 주는 거죠. 给予 뭐를 주냐면요. 우리에게 我们快乐 쾌락을 주지만 기쁨을 주지만 今天是发工资的日子，吃点好吃的吧. 이거 내용이네요. 좋아요, 뭐 먹을까? 월급날이니까 맛있는 거 먹자. 그렇지만 如果为了每件事的小决定 만약에 매일매일 그 작은 일을决定하는데 消耗时间和精力 시간과 정력을 소비를 한다면 最终应该要用在大决策上的精力就会不足. 자, 결국에 최종 마지막에 최종으로 应该 뭐뭐 해야 하는 거죠. 要用 이용해야 하는 어디에 大决策决定 결정할 때 결자랑 책략할 때 처예요. 大决策 큰 어떤 결정해야 하는 일들에 소비해야 하는 정력을 정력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不足不足, 부족. 자, 이것도 음가가 비슷하죠? 不足. 부족해집니다. 如果你是每件事都犹犹豫豫的人, 자, 망설이는 거를 뭐라고 합니까? 犹豫. 굉장히 복잡하게 생긴 한자인데요. 犹豫, 주저하는 사람이라면 那就制定一个自己专属的日常规则. 자, 스스로가 전속하는, 속하는, 따르는 专属的日常 일상의 규칙을 정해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上班时间, 职业装, 经常去的餐厅的菜单. 자, 출근 시간, 오피스룩, 그리고 자주 가는 그 식당의 메뉴, 经常去的便利店, 자주 가는 편의점, 红白喜事礼物 등. 자, 红白喜事 하면은 경조사예요. 红, 빨간 거랑 흰 거. 돌아가실 때 수의를 입죠. 돌아가신 분들. 그리고 红包 할 때 좋은 일 있는 거. 그리고 喜事 좋은 일, 실 혹은 일이 있는 거. 때礼物 선물 등등. 在这些当中定下自己的规则. 이렇게 어떤 자기만의 규칙을 정해놓으면 来抓住分散的时间和精力. 자, 분산되는 거죠. 分散. 자, 이것도 음가 비슷합니다. 分散. 이 규칙을 계속 생각하셔야 돼요. 분산되는 시간이랑 그런 에너지를 抓住 어떻게 해요? 抓 하면 잡는 거예요. 抓 잡을 수 있다. 잡아서 쭉 가지고 있는 거예요. 딱 잡아주는 거. 如果在日常生活中有了自己的小规则, 자, 일상생활 중에 자기만의 규칙이 있다면 就能节省每次因为犹豫而消耗的精力. 자, 매번 어떻게 而 하면 그리고죠. 犹豫 주저하고 消耗 소모하는 그 에너지를 드는 에너지를 그거 하는데 드는 에너지를 어떻게 할 수 있대요? 节省节省 아낄 수 있대요. 좋은 거죠. 이런 에너지들을 다 아껴서 큰 거에 사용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把它用在真正重要的事情上. 자, 把 그거를 뭐를 它 그거를 에너지를 用在 어디다 쓰냐면요. 진정으로 중요한 일 위에 씁니다. 물론 当然也会有对什么事都提前定好有抗拒感的人. 자, 이렇게 당연히 무슨 일에 대해서든 또 미리 提前定好 미리 정해놓는 거에 有抗拒感 뭔가 抗拒하면 抗拒 저항이에요. 저항감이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또는 也会有本来性格就不紧不慢的人.
자, 혹은 성격이 원래가 不急, 급하지도 않고 不慢, 느리지도 않아요. 뭐야? 여유가 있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성격이 다 다르니까요. 但是 근데 不管是谁 누구든 간에 不管 뭐뭐임과 관련 없이 뭐라 하더라도 只要稍微努力一点 조금 노력을 한다면 就能改变意识和行为 의식과 意识行为 행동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아, 竟然 결국 그죠? 마침내 竟然开会迟到了. 아유, 회의 늦었네. 应该把时间改下来的. 자, 把 뭐뭐를 시간을 改下来 바꿔야겠네요. 위에 있던 把它抓住랑 똑같은 아니구나. 把它 뭐였죠? 把 자문 들어간 거. 把它用在真正重要的事情上 이거랑 비슷한 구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문장이에요. 从现在开始. 자, 지금부터 시작해서 从什么什么开始.从明天开始，从今天开始。制定自己专属的日常规则. 자, 제정해 보세요. 만들어 보세요. 자기가 따르는 매일의 규칙을 만들어 보시고 明智. 자, 현명하게 明智的聪明的明智慧的智成为一个 어떤 着急的有钱人 <laughs> 어떤 사람이 되려고 하냐면 성격 급한 돈 많은 사람이 돼보세요. 而不是一个 자, 여기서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茫然 무지하다. 망각할 때 그 망이겠죠? 무지하다. 茫然的有钱人 무지한 사람이 되지 말고요. 성격은 급하지만 돈이 많은 사람이 돼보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중국어 독해는 여기까지 했고요. 여러분, 이거 가지고 계속 단어 암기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기사로 돌아올 때까지 모두 열심히 공부합시다. 짜요!